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임, 자, 보험 전산망 구축 운영입니다. 이 둘 다 그 역할은 소방청장이 해야 될 역할로 자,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전산 시스템의 구축. 소방청장은 허가 등 또는 그 변경사항과 관련 통계 등 업무 수행에 필요한 행정정보를 다중이업소의 안전관리에 관한 정책 수립, 연구조사 등에 활용하기 위하여 전산 시스템을 구축, 운영해야 한다. 그래서 구축 운영의 주체는 결국 소방청장이 되겠습니다. 자, 무엇을 위해서냐? 자, 업무 수행에 필요한 행정정보를 다중이업소 안전관리에 관한 정책 수립 등에 활용하기 위하여 전산 시스템을 구축, 운영해야 한다. 여기에 관한 자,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책임보험 전산의 구축 운영입니다. 소방청장 화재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지 아니한 다중이용업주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 자, 책임보험이죠. 보험 미가입한 다중이용업주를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목적으로 소방기관의 전산 시스템을 그 다음 보험회사, 보험 관련 회사, 이런 전산 시스템과 <clears throat> 연계해서 이루어지는 책임보험 전산망, 이걸 구축, 운영해야 한다. 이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 자료 요청 및 전산 시스템의 활용입니다. 이번은 소방청장은 전산시스템 구축, 책임보험 전산망 구축하기 위하여 이때 여러 가지 자료 요청을 할 수 있겠죠. 자, 이 중에서 전산시스템의 책임보험 전산망의 구축 운영을 위하여 어떤 기관? 자, 위에 것은 뭐 허가기관이라든가 책임보험 전산망 구축은 우리가 보험회사, 보험 관련 단체 이런 조직에 대해서 자료 요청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